네, 안녕하세요. 그날이변 법무법인 그날 이지은 변호사입니다. 요즘 장안의 화제죠. 이 이혼 전문 변호사의 이야기를 다룬 드라마, 이 신성한 이혼이 점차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사실 전 드라마를 볼 시간이 많진 않은데 관심이 가더라고요. 드라마와 현실은 다르지만 이 어떤 부분이 다른지 또 어떤 부분은 우리 소송에서도 참고가 될 만한 부분이 있는지 실무적인 쟁점을 곁들여서 리뷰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첫 장면 기억나시나요? 이 조승우가 연기하는 신성한 변호사가 조정실에서 담판을 짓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신성한 변호사는 아직 포렌식을 하지도 않은 휴대폰을 조정위원회에 제출을 하죠. 이 법원에 포렌식을 요청할 수는 없고요. 보통 이제 사설업체를 통해서 휴대폰을 포렌식해서 나온 증거를 서증으로 제출을 하는데요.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아예 아직까지 그 증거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비닐봉지에 쌓여있는 휴대폰만 제출을 했는데 상대방 변호사가 어떤 자료가 나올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휴대폰만 보고 그 신성한 변호사가 제시하는 조정안을 받아들였죠. 현실에서는 사실 있을 수 없는 장면입니다. 다음으로 1화와 2화의 이 메인 사건이라고 할 수 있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유명 라디오 DJ로 나오는 이서진 케이스가 나오는데요. 이서진은 배우 한혜진 씨가 연기를 했는데 참 세월이 가도 그 미모가 여전하시더라고요. 미모와 명예를 모두 가진 이 DJ 이서진에게 불행이 찾아왔습니다. 배우자가 있고 또 아이가 있는 상태에서 이서진 DJ가 불륜을 하게 되었어요. 그 불륜 상대가 이서진의 의사와 상관없이 관계를 하는 영상을 찍어버렸고 그 영상을 배포까지 해버렸습니다. 이서진은 성폭력 피해자였음에도 불구하고 본인 진행하던 프로그램에서 하차까지 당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서진이 왜 성폭력 피해자일까요? 일단 영상 자체가 이 이서진의 의사에 반해서 찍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처음에 하지 말라, 찍는데 하지 말라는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이 설령 합의해서 그 관계하는 영상을 찍었다고 하더라도 이서진은 이를 이제 불특정 다수, 그러니까 온라인에 배포할 생각이 전혀 없었죠. 그런데 상대방이 이를 온라인에 배포를 해버린 것은 반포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 성폭력 범에 해당합니다. 이렇게 성폭력 피해자가 되었지만 이 이서진은 불륜을 저지른 것도 사실이죠. 배우자가 아닌 사람과 관계를 했기 때문에요. 결국 이제 유책 배우자가 되어버렸고 이 남편으로부터 이혼 소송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조승우, 신성한 변호사를 찾아오게 되는데 이서진이 이때 원한 것이 단 하나였습니다.
바로 아들에 대한 친권 양육권을 주장을 해달라는 것이었는데요. 보통 여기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것이 불륜을 해서 가정을 파탄을 나게 했는데 그때도 이 친권 양육권을 주장을 할 수 있냐는 겁니다. 이 부정행위를 하였다고 해서 반드시 친권 양육권을 박탈당하는 것은 아닙니다. 부정행위 여부보다도 이 누가 아이를 주로 키우고 있었는지, 아이와 친밀도가 높은지, 혹은 이제 양육 환경을 더 좋은 환경을 갖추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이서진의 남편은 이서진의 부도덕성 때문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강력한 무기를 들이댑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이 아이가 곧 사춘기에 접어드는 남자아이인데요. 이제 엄마가 본인과 함께 살게 되면 엄마의 음란 비디오를 보게 될 가능성이 너무 크고 그때 충격이 너무 클 것이다 라고 이제 주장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엄마가 나쁘다, 엄마가 부정행위를 했기 때문에 자격이 없다라는 주장과는 차원이 다르죠. 이 자의 복리, 즉 아이의 입장에서 사건을 구성을 한 것입니다. 이때 신성한 변호사는 아이를 이제 직접 만나서 그 얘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자, 근데 현실에서는 이런 상황이라면 변호사가 그 사건 본인, 즉 이제 당사자의 자녀를 독단적으로 만나는 경우가 있을까요? 사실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안 되죠. 아이는 부모가 이혼을 한다고 하면 매우 불안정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이 변호사와의 접촉이 아이에게 더 큰 혼란을 가지고 올 수가 있게 됩니다. 또 이것을 또 상대방 측에서 아동에 대한 정서적 학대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그 접촉한 변호사를 고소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변호사가 다칠 뿐만 아니라 그 변호사가 대리하고 있는 당사자한테도 굉장히 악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변호사가 아이를 직접 접촉하는 것이 아니라 통상적으로는 이제 양육환경조사라는 것이 있고요. 또 가정법원에서 조정조치 명령을 통해서 법원에서 이제 직접 아이의 상태 이런 부분들을 판단하게 됩니다. 이때 그 위탁을 받은 상담사나 가사조사관이 아이의 상태나 양육환경조사 결과에 대한 의견서를 재판부에 제출을 하게 됩니다. 사실 드라마니까 조금 더 극적인 재미를 주기 위해서 신성한 변호사가 아이를 만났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2화에서 이서진은 이 재판에 들어가게 됩니다. 실제 재판과는 조금 다른 드라마적인 요소가 가미가 되어 있더라고요. 자, 신성한 변호사가 아이가 이서진의 영상을 보고 그 기억을 지우고 싶어 할 정도로 괴로워하는 것을 눈치를 채게 됩니다. 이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신성한 변호사가 법정에서 즉석으로 당사자 신문을 요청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당사자 신문을 통해서 이 상대방인 아빠가 억지로 엄마에게서 아이를 떼어내기 위해서 영상을 억지로 시청을 하게 만듭니다. 네 엄마가 이런 여자라는 걸 봐라. 이 꼴을 봐라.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가 싫어하는데도 괴로워하는데도 억지로 그 영상을 시청을 하도록 했다는 거죠. 그런 진술을 당사자 신문을 통해서 이끌어내는데요. 이런 것이 이제 정서적 학대가 있었다라는 것을 입증을 해서 이 이서진 씨에게 승리를 가져다 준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우선 이 장면에서 가장 현실과 다른 부분은 당사자 신문입니다. 이 이혼 소송에서는 일단 당사자 신문은 거의 채택되지 않습니다. 즉석에서 채택되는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당사자 신문을 하는 사유를 사전에 소명을 하고 미리 주신문이라고 해서 이제 물어볼 것들을 제출을 하고 또 상대방과 상대방의 대리인이 반대 신문을 할 기회를 주는 절차를 거쳐야 되죠. 다음으로 이서진이 아이에게 억지로 영상을 보여줬다. 이런 남편의 진술을 듣고 피고석에서 이제 벌떡 일어나서 증인석으로 갑니다. 그리고 증인석에 있는 남편에게 가서 이제 따귀를 때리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사실 현실에서는 거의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다른 점은 보통 이혼 재판에서 당사자는 출석을 하지 않습니다. 조정을 할 때는 반드시 당사자가 출석을 해서 같이 논의를 해야 되는데요. 재판은 보통 10분 단위로 굉장히 많은 스케줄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출석을 하게 되면 서면을 중심으로 진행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막상 이제 변론이나 그 재판부에게 내용을 전달하는 것은 굉장히 짧게 진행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드라마에서는 재판 내용을 보시면 굉장히 이제 구두 변론도 화려하게 하고 하는데 실제 재판을 보시면 조금 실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도 비록 드라마에서와 같은 이런 화려한 언변으로 재판을 진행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1시간, 2시간을 들여서 이렇게 변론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 저희 변호사들은 모두 서면으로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이 의뢰인을 위한 마음, 그리고 이제 최고의 결과를 이끌어내겠다는 마음은 신성한 변호사님이나 또 현직 또 이혼 전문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는 저희들 모두 참 동일하다는 점, 요거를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리뷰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구 이혼 전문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는 이지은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